담백하고 쫀득한 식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도토리묵은 건강식 재료입니다. 특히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주목받는 한편 위를 편안하게 해주는 효능으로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도 추천됩니다. 도토리묵과 잘 어울리는 음식 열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김치. 도토리묵은 탄닌 성분이 풍부하여 체내 유해 물질 배출을 돕고 소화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김치는 유산균과 비타민씨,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도토리묵의 담백한 맛이 김치의 새콤하고 매운맛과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며 두 음식이 함께 제공하는 식이섬유는 소화와 배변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참기름. 참기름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합니다. 도토리묵의 주성분인 도토리가 가지고 있는 떫은 맛을 참기름이 부드럽게 중화시키면서 고소한 향을 더합니다. 삼. 파채. 파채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도토리묵의 담백한 맛이 파채의 매콤한 풍미를 받아들이며 식사의 다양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파채에 포함된 비타민씨와 도토리묵의 탄닌은 서로를 보완하며 체내 영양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사. 오이. 오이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아 몸의 수분을 보충하고 이뇨 작용을 돕습니다. 도토리묵과 함께 먹으면 오이의 아삭한 식감이 더해져 식사에 즐거움을 줍니다. 또한 오이에 포함된 비타민 K는 도토리묵과 함께 섭취할 때 혈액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 고추장. 고추장에는 비타민 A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도토리묵의 담백한 특성이 고추장의 매콤달콤한 맛과 조화를 이루어 식욕을 돋우며 고추장의 고추 성분이 소화를 도와 도토리묵의 섬유소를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육. 깻잎. 도토리묵과 깻잎은 향긋한 맛과 풍부한 영양을 동시에 제공하는 궁합입니다. 깻잎은 칼슘, 철분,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 음식 모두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장 건강에 유익하며 깻잎의 피톨 성분은 항산화 효과를 더해줍니다. 칠. 미나리. 미나리는 해독 작용을 돕는 클로로필과 풍부한 비타민 A, C를 함유하고 있어 피로 회복과 피부 건강에 유익합니다. 도토리묵의 부드러운 식감이 미나리의 아삭한 식감과 조화를 이루며 두 식재료 모두 저칼로리 음식으로 다이어트에도 적합합니다. 팔. 부추. 부추와 도토리묵은 영양과 맛 모두에서 균형 잡힌 조화를 이룹니다.
부추는 비타민 A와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여 소화 촉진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도토리묵의 부드러운 맛은 부추의 독특한 풍미를 중화하면서도 상호 보완적입니다. 부추와 도토리묵을 함께 섭취하면 신체 에너지를 높이고 소화기관의 기능을 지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구. 무생채. 무는 비타민씨와 디아스타아제 성분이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도토리묵과 함께 먹으면 식감의 다양성이 더해질 뿐만 아니라 두 식재료가 함께 제공하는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십. 두부. 두부와 도토리묵은 고단백 저지방의 조합으로 건강한 한 끼를 제공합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과 근육 유지에 기여합니다. 도토리묵의 주성분인 도토리는 지방 함량이 낮아 두부의 영양을 보완하며 두 음식 모두 소화가 잘 되는 특징이 있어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두부를 도토리묵과 함께 간장 양념으로 버무리면 영양과 맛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십일. 당근. 도토리묵과 당근은 색감과 영양면에서 훌륭한 궁합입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하여 시력 보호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도토리묵의 담백한 맛은 당근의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과 잘 어울리며 두 식재료가 함께 제공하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합니다. 특히 당근을 얇게 채 썰어 도토리묵과 함께 무침으로 만들면 상큼한 요리가 완성됩니다. 십이. 숙주나물. 숙주나물과 도토리묵은 담백한 맛과 영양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조합입니다. 숙주나물은 비타민 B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에너지 대사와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숙주나물의 아삭한 식감은 도토리묵의 부드러운 질감과 잘 어우러져 조화로운 식감을 제공합니다. 두 음식 모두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적합하며 함께 무쳐 먹으면 간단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십삼. 양파. 양파는 퀘르세틴과 알리신을 함유하여 항산화 작용과 혈압 조절에 유익합니다. 도토리묵의 떫은 맛은 양파의 단맛과 함께 섭취하면 부드럽게 중화되며 양파의 향이 도토리묵의 은은한 맛을 살려줍니다. 간장 양념과 함께 곁들여 먹으면 양파의 풍미가 더욱 돋보이면서 영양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십사. 고구마. 고구마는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로 장 건강과 항산화 효과를 제공하며 도토리묵의 탄닌 성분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부드럽고 달콤한 맛은 도토리묵의 깔끔한 맛과 조화를 이루어 간단한 한 끼로도 충분히 든든한 영양을 제공합니다.
십오. 달걀. 달걀과 도토리묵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균형 있게 제공하는 건강한 조합입니다. 달걀은 비타민 D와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형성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